오늘은 한국의 전통견 중 하나인 진돗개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영국에서 발생한 감동적인 사건인데 이 사건은 진돗개의 용맹함과 충성심을 여실히 보여주는 사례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진돗개는 대한민국의 국견으로서의 자태를 뽐냅니다. 진돗개는 잘생긴 외모뿐만 아니라 다양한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영국에서 한 소녀를 구한 이야기는 진돗개의 용맹함과 충성심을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12살 소녀 실비아는 매일 아침 진돗개 테리와 함께 산책을 나가는 것을 매우 좋아했습니다. 그날 아침도 실비아와 테디는 평소처럼 집을 나서 동네 공원을 향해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실비아는 밝은 아침 햇살 아래에서 테디와 함께 걷는 시간을 무척 좋아했습니다. 테디는 그녀의 가장 친한 친구이자 보호자였습니다. 공원에 도착한 실비아와 테리는 익숙한 산책로를 따라 걷기 시작했습니다. 테리는 실비아의 곁에서 한시도 떨어지지 않고 충실하게 따라다녔습니다. 꽃밭과 연못을 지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던 중 실비아는 멀리서 낯선 남자가 무언가를 찾고 있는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그 남자는 초조한 표정으로 주위를 둘러보며 자신이 잃어버린 무언가를 찾는 듯 보였습니다. 실비아는 그를 도와주고 싶은 마음에 다가가 물어보기로 했습니다. 실비아가 남자에게 다가가자 테리는 갑자기 긴장한 표정으로 주위를 경계하기 시작했습니다. 실비아는 남자에게 다가가 무엇을 찾고 계세요? 라고 물었습니다. 남자는 놀란 표정으로 실비아를 바라보며 제 개를 잃어버렸어요. 핏불테리어인데 여기 어딘가에 있을 겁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때 숲속에서 핏불테리어 한 마리가 나타났습니다. 핏불테리어는 처음에는 순해 보였지만 실비아와 테리가 가까워지자 갑자기 태도가 변했습니다. 핏불테리어는 갑자기 공격성을 드러내며 실비아에게 달려들었습니다. 실비아는 깜짝 놀라서 뒷걸음질 치며 소리를 질렀습니다. 어린 소녀의 힘으로는 핏불테리어의 맹렬한 공격을 막아내기 어려웠습니다. 핏불테리어는 실비아를 향해 이빨을 드러내고 맹렬하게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테리는 주인을 보호하기 위해 본능적으로 반응했습니다. 그는 용맹하게 핏불테리어와 맞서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테리는 자신의 몸을 아끼지 않고 실비아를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걸고 싸웠습니다. 실비아는 공포에 질려 소리쳤고 테리는 자신의 모든 힘을 다해 핏불테리어를 막아냈습니다. 핏불테리어는 테리의 목을 물고 흔들며 공격을 계속했습니다. 테리는 자신의 목숨을 걸고 핏불테리어의 공격을 막아내기 위해 끝까지 싸웠습니다. 테리는 여러 번 물리고 상처를 입었지만 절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의 온몸은 상처투성이가 되었고 피가 흘렀지만 그는 실비아를 지키기 위해 싸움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실비아는 눈물을 흘리며 살려달라고 외쳤습니다. 그 순간 공원 관리인이 그 광경을 목격하고 도움을 주기 위해 달려왔습니다. 그는 테리와 핏불테리어를 분리시키기 위해 전기 충격기를 사용했습니다. 마침내 핏불테리어를 제압할 수 있었습니다. 테리는 온몸이 피투성이로 심한 부상을 입었지만 끝까지 실비아를 지켜냈습니다. 마침 실비아의 부모님이 산책을 마치고 돌아오던 중 상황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피투성이가 된 테리와 그 앞에서 펑펑 울고 있는 딸의 모습을 보고 충격이 컸습니다. 너무 놀라서 어찌할 바를 몰랐습니다. 바로 경찰에 신고를 하고 부상을 입은 테리를 안고 급히 동물병원으로 향했습니다. 병원에 도착한 후 수의사는 테리의 상태를 신속히 점검하며 치료를 시작했습니다. 실비아도 놀랬지만 테리가 잘못되기라도 할까봐 걱정하며 테리의 곁을 지켰습니다. 실비아의 부모님도 불안한 마음으로 테리의 상태를 지켜보았습니다. 또한 테리의 용맹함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실비아의 부모님은 테리의 부상 치료를 위해 최선을 다했어요. 테리는 다행히 무사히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실비아는 자신을 지켜준 테리와 둘도 없는 친구 사이가 되었습니다. 이 사건 이후 영국 내에서는 진돗개의 뛰어난 충성심과 보호 본능이 널리 알려지게 되었지요. 많은 사람들이 진돗개의 용맹함과 충성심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영국의 주요 언론은 이 사건을 보도하며 진돗개의 뛰어난 특성을 조명했고 많은 사람들이 진돗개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테디의 용맹한 행동에 대한 찬사가 이어졌습니다. 테디는 진정한 영웅입니다. 이런 개를 가질 수 있다니 실비아는 정말 행운아입니다. 라는 댓글이 넘쳐났습니다. 애견 전문가들은 진돗개의 높은 지능과 충성심, 보호 본능을 칭찬하며 이번 사건이 진돗개의 특성을 잘 보여준 사례라고 평가했습니다. 진돗개는 주인의 안전을 위해 자신의 목숨도 아끼지 않는 특별한 견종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진돗개에 대해 더 알고 싶어하며 진돗개를 입양하고 싶어 했습니다. 몇몇 영국인들은 진돗개를 한국으로부터 입양하기 위한 방법을 찾았습니다. 진돗개는 한국의 천연기념물 53호로 지정된 견종으로 전남 진도군이 원산지입니다. 진돗개는 주인의 행동을 잘 관찰하고 학습하며 스스로 판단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이는 진돗개가 매우 훈련 가능하고 주인의 명령을 빠르게 이해하고 따를 수 있게 합니다. 진돗개는 주인에 대한 충성심이 매우 강해 주인을 위해 목숨을 걸고 지키려는 본능이 있습니다. 이는 이번 사건에서 테디가 실비아를 지키기 위해 보여준 모습에서 잘 드러납니다. 체형이 크고 근육질의 몸을 가지고 있어 멧돼지나 고라니 같은 큰 동물도 제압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가족이나 보호해야 할 대상을 위해 위험에 맞서는 용맹한 성격입니다. 얼마 전 서울의 도심 상가 앞 사람들은 일상적인 하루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가게 주인들은 손님들을 맞이하며 바쁘게 움직였고 거리는 사람들로 북적였습니다. 그러던 중 갑자기 상가 앞에 커다란 멧돼지 한 마리가 나타났습니다. 사람들은 깜짝 놀라 멧돼지를 피해 달아났습니다. 멧돼지는 도심에 난입해 위협적인 태도로 상가 주변을 어슬렁거렸습니다. 그 상가 중 한 가게에서는 진돗개 한 마리가 가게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이름은 백호로 늠름한 진돗개였습니다. 백호는 목줄에 매여 있었지만 주인을 지키려는 강한 본능이 일어났습니다. 백호는 멧돼지가 주인을 위협하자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는 듯 강하게 짖기 시작했습니다. 백호는 목줄에 매여 있는 상황에서도 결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멧돼지가 가게로 다가오자 백호는 주인을 보호하기 위해 맹렬히 저항했습니다. 멧돼지와 백호는 치열하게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백호는 목줄에 묶여 있어 움직임이 제한되었지만 강한 힘과 용맹함으로 멧돼지와 맞섰습니다. 멧돼지는 백호의 저항에 당황한 듯 보였습니다. 백호는 멧돼지의 공격을 피하며 날렵하게 움직여 반격을 가했습니다. 목줄에 매여 있는 상황에서도 백호는 물러서지 않고 주인과 가게를 지키기 위해 끝까지 싸웠습니다. 멧돼지는 백호의 끈질긴 저항에 점점 지쳐갔고 백호는 그 틈을 놓치지 않고 더 강하게 공격했습니다. 이 소란을 들은 상가 주변의 사람들이 경찰에 신고했고 곧 경찰과 동물 구조대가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다행히 백호가 맞서서 싸우느라 지친 틈을 타서 멧돼지를 포획할 수 있었습니다. 싸움 도중 백호는 다리에 상처를 입었지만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멧돼지를 안전하게 제압하기 위해 신속하게 움직였고 백호는 그제야 싸움을 멈추고 헐떡이며 주인의 곁으로 돌아갔습니다. 백호는 치열한 싸움으로 인해 상처를 입었지만 주인과 가게를 지켜낸 영웅이 되었습니다. 주인은 백호를 부둥켜 안고 눈물을 흘리며 고마움을 표현했습니다. 백호는 주인의 품에서 지친 몸을 맡기며 여전히 충성스러운 눈빛으로 주인을 바라보았습니다. 백호의 용맹한 행동은 곧 상가 주변 사람들 사이에 퍼졌고 많은 사람들은 백호의 용기에 감탄했습니다. 백호는 주인의 정성 어린 보살핌 덕분에 빠르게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주인은 백호의 용맹함과 충성심에 깊은 감동을 받았고 더욱 아끼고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상가 주변 사람들은 백호를 칭찬하며 가게를 찾을 때마다 백호에게 간식을 주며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진돗개의 뛰어난 특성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진돗개는 충성심이 강해서 한번 주인을 섬기면 그 주인을 평생 동안 따릅니다. 이러한 충성심과 복종심 덕분에 진돗개는 한국의 충신이라는 별명을 얻었고 이는 대한민국을 넘어 외국인들의 마음까지 사로잡았습니다. 진돗개는 주인을 위해 끝까지 싸우는 충성심과 용맹함을 지닌 특별한 견종입니다. 한국의 작은 시골 마을에서 김씨 가족은 진돗개 한 마리를 키우고 있었습니다. 이름은 하늘이로 김씨 가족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가족이었습니다. 하늘이는 언제나 가족을 지키고 보호하려는 충성심 강한 개였습니다. 김씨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하늘이와 함께 마을 주변을 산책하는 것을 일과로 삼았습니다. 하늘이는 할아버지의 곁을 한시도 떠나지 않으며 늘 그의 옆을 지켰습니다. 할아버지는 하늘이를 가족처럼 아끼고 사랑했습니다. 하늘이도 할아버지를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을 만큼 깊은 유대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할아버지는 하늘이와 함께 산책을 나갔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할아버지가 쓰러져 의식을 잃고 말았습니다. 하늘이는 놀라고 당황했지만 할아버지를 떠나지 않고 그의 곁을 지켰습니다. 하늘이는 할아버지에게서 한시도 눈을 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할아버지가 일어나지 않자 주변을 살폈습니다. 하늘이는 결국 마을로 달려가 도움을 요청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집으로 달려가 가족에게 할아버지가 위험에 처해 있다는 것을 알리려 했습니다. 하늘이는 집에 도착하자마자 마당에서 놀고 있던 손자를 보고 짖었습니다. 손자는 하늘이의 행동에 놀라서 부모님께 알렸고 가족들은 하늘이의 안내를 받아 할아버지가 쓰러진 곳으로 달려갔습니다. 김씨 가족은 하늘이의 안내를 받아 할아버지가 쓰러져 있는 곳을 발견했습니다. 가족들은 즉시 119에 신고했고 응급 구조대가 도착하여 할아버지를 병원으로 옮겼습니다. 하늘이는 구급차가 올 때까지도 할아버지 곁을 지켰고 구급차에 실려가는 할아버지를 따라 병원까지 달려갔습니다. 할아버지는 병원에서 응급치료를 받고 무사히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의사들은 하늘이가 신속하게 도움을 요청한 덕분에 할아버지가 큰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가족들은 하늘이의 충성심과 용맹함에 깊은 감동을 받았고 하늘이를 더욱 아끼게 되었습니다. 하늘이의 이야기는 마을 사람들 사이에 빠르게 퍼져나갔고 지역 신문에도 보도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하늘이의 놀라운 충성심과 지혜에 감탄하며 진돗개의 뛰어난 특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늘이는 그 후로도 할아버지와 함께하는 산책을 계속했으며 여전히 가족의 든든한 보호자로서의 역할을 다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진돗개의 뛰어난 특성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진돗개는 뛰어난 용맹함과 충성심으로 유명할 뿐만 아니라 주인을 찾아가는 탁월한 귀소 본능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이야기는 진돗개의 귀소 본능을 여실히 보여주는 사건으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린 사례입니다. 한국의 한 농가에서 박씨 가족은 진돗개 한 마리를 키우고 있었습니다. 이름은 백구로 하얀 털을 가진 아름다운 진돗개였습니다. 백구는 가족들에게 깊은 사랑을 받고 있었고 특히 박씨 할머니와는 매우 친밀한 관계를 맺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박씨 가족은 갑작스러운 사정으로 인해 백구를 멀리 떨어진 친척 집에 맡겨야 했습니다. 할머니가 편찮으셔서 병원에 입원해야 했거든요. 가족들도 할머니 간병을 해야 해서 백구를 혼자 집에 둘 수는 없었습니다. 가족들은 백구를 부탁하러 친척들에게 연락했습니다. 하지만 친척들은 모두 멀리 살고 있어서 걱정이 되었습니다. 친척집은 박씨 가족의 집에서 300km 이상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가족들은 백구를 사랑했지만 어쩔 수 없는 상황에 눈물을 흘리며 백구를 친척 집에 맡기게 되었습니다. 백구는 낯선 환경에서 처음에는 많이 불안해했습니다. 아무것도 먹지 않고 하루 종일 밖만 바라봤습니다. 친척들도 백구가 걱정이 되어 더욱 신경을 쓰며 잘 대했습니다. 친절한 친척들이 돌봐주면서 점차 적응해갔습니다. 그러나 백구는 여전히 박씨 가족을 그리워하며 가족들과의 재회를 꿈꾸고 있었습니다. 특히 백구는 할머니와의 추억을 떠올리며 그녀가 있는 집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습니다. 몇 주가 지나고 백구는 결국 참을 수 없는 그리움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는 어느 날 밤 조용히 친척 집을 떠나 박씨 가족의 집으로 돌아가기 위한 긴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백구는 낯선 길을 걸으며 오직 자신의 본능에 의지해 방향을 잡았습니다. 그는 산을 넘고 강을 건너며 수많은 어려움을 극복하면서 집으로 향했습니다. 백구의 여정은 쉽지 않았습니다. 길을 잃기도 하고 비바람을 맞으며 추위에 떨기도 했습니다. 먹을 것을 구하지 못해 배고픔에 시달리기도 했지만 백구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직 박씨 가족을 만나기 위해 끊임없이 걸어갔습니다. 몇 주가 지난 어느 날 아침, 박씨 가족은 집 앞마당에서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먼지투성이에 지친 모습의 백구가 집 앞에 서 있는 것이었습니다. 가족들은 믿을 수 없는 기적 같은 순간에 눈물을 흘리며 백구를 부둥켜 안았습니다. 특히 할머니는 백구를 끌어안고 눈물을 흘리며 돌아왔구나, 정말 돌아왔구나 라고 말했습니다. 백구는 오랜 여정으로 많이 지쳐 있었지만 가족들의 따뜻한 보살핌 덕분에 빠르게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가족들은 백구의 귀소 본능과 충성심에 깊은 감동을 받았고 백구를 더욱 아끼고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백구는 다시 가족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며 그리웠던 일상을 되찾았습니다. 오늘은 진돗개의 충성심과 용맹함이 만들어낸 감동적인 사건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진돗개는 단순히 외모가 아름다운 견종을 넘어 주인에 대한 깊은 사랑과 충성심으로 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리는 특별한 존재입니다. 진돗개의 심장은 주인의 곁에서만 진정한 안식을 찾으며 그 충성심은 마치 영원히 타오르는 불꽃처럼 주인을 향해 끝없이 타오릅니다. 진돗개는 주인의 행동을 잘 관찰하고 학습하며 스스로 판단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진돗개는 충성심이 매우 강해 주인을 위해 목숨을 걸고 지키려는 본능이 있습니다. 진돗개는 체형이 크고 근육질의 몸을 가지고 있어 강한 상대와도 싸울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백호는 주인과 가게를 지키기 위해 어떤 위험도 감수했습니다. 진돗개는 자신이 속한 가족이나 보호해야 할 대상을 위해 위험에 맞서는 용맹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듯 진돗개는 대한민국의 국견으로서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진돗개의 다양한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계속해서 좋은 사연을 소개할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이상 감동튜브의 지수였습니다.